따다 이렇게 팔아주니 우리 좋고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모든 분이 오셔서 사가니까 너무 기분 좋고 농사하는 게 아주 재미있어요. 문막옥수수 사랑해요. 우와!
작황도 좋고 진짜 맛있어요.
문막옥수수 최고!
기분이 좋고 상쾌하고요. 우리가 이렇게 봉사함으로써 농민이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문막으로 놀러 오세요. 문막으로 놀러 오세요. 옥수수는 문막농협 옥수수. 화이팅!
네, 이 미백 2호는 F1종을 이용한 우리 재래찰인데 맛은 우리 전국에서 여러 가지 옥수수 품종이 있는데 그 모든 옥수수 품종 중에서 가장 맛이 뛰어난 거로 평가가 됐고 이미 평가가 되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그런 우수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옥수수 맛있어요. 와!
여기서 먹는 옥수수도 저희 지역 못지않게 진짜 맛있네요. 다음에 와서 꼭 한번 더 먹고 싶은 그런 옥수수 같아요.
아, 문막옥수수 따봉입니다. 따봉!
맛있어요.
문막 옥수수가 최고예요.
축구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도농상생 한마당 장터 제4회 문막농협 옥수수 축제배 전국 축구대회의 성대한 개막식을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여러분들의 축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문막농협 옥수수 축구대!
선서! 우리는 안전을 생각하며 대회에 참가의 긍지를 갖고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한다. 2016년 7월 16일 선수대표 정유진.
우리 지역, 우리 농협에서도 지역의 어린이들과 함께 어린이들의 그런 그 상상력이나 표현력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자유로운 자기 표현을 중심으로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림 그리기 대회가 되었습니다.
관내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이렇게 큰 행사를 통해서 전국에 알리고 또 판촉을 한다는 게 좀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1등을 해가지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막 옥수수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못하도 드시면 안 됩니다. 그죠? 한 통을 먹을 수 있으니까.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햇볕 쨍쨍 내리쬐는 것보다 훨씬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담백하고 쫄깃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옥수수도 맛있고요. 예, 행사가 성황리에 잘 끝나면 좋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막 긁어 먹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1등 하겠습니다.
나는 옥수수가 맛있어서 올라왔는데 꼬치 하려고 나왔습니다.
시작! 현재 어머니 꾸준한 페이스로 계속 드시고 계십니다. 어머니, 현재 어머니 1등!
아유, 1등이니까 이런 걸 상품을 주고 참 좋으네 아주 그냥. 그러니까 내년에도 또 1등 할 거예요.
더 맛있고요. 쫄깃쫄깃하고 단맛이 나고 진짜 맛있습니다.
시작!
기분 최고입니다.
나?
목수니까 세지.
아, 목수예요?
목수.
아, 목수. 자!
됐어.
네, 됐답니다. 자, 시작! 엄마? 시작! 와! 시작! 아! 시작! 조금만 더 힘드세요. 조금만 더.
더 써.
조금만 더. 우와! 우리 어머니 승리!
너무 좋고요. 너무 재미있고 이렇게 우리 문막에서 이렇게 성대한 이렇게 잔치와 축제를 한다는 거에 자부심을 가지고 아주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냄새가 나는 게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문막한우!
김영옥이 나와주십시오. 여러분 앞으로 문막 농협의
우이 옥수수 먹으러 왔어요.
그렇게 많이 가져가시면 안 돼. 욕도 못하고.
문막농협 찰옥수수 작목반원들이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전국의 명품 옥수수로 만들려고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키운 옥수수입니다.
많이들 잡수시고 아주 저희가 항상 이거 농사 짓는데 전부 다 이거 뭐 벌레 없고 항상 이렇게 저 친환경적으로 옥수수를 하니까 옥수수가 맛있습니다.
너무 새롭고요. 이렇게 처음 접해보는 거라 너무 재밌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옥수수 맛있어요.
문막 옥수수 최고! 맛있게 잘 먹을게요.
비가 와가지고 조금 사람이 많이 올지 않을지 좀 걱정했는데 사람도 많고 뭐 직접 옥수수 먹어보니까 네, 정말 맛있네요. 네.
자, 문막농협 옥수수! 문막농협 옥수수 축제 화이팅!
사실 그 농산물이 그중에서 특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 돈행상생이라는 것은 서로가 생산한 생산물을 저희들이 도시에서 팔아주고 또 부족한 점을 도시에서 메꿔줘서 더욱더 농가의 시름을 덜어주는 그러한 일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가는 줄 몰랐어.
너무 기분 좋고요. 문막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 저희가 옥수수 축제를 해마다 한 번씩 합니다. 올해가 4회째예요. 많이 오셔서 저기 옥수수 축제를 빛내주기 바랍니다.
올해도 초청해 주셔서 초청해 주신 조합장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내년에도 초청해 주시면 저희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옥수수 축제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4회밖에 되지 않았지만은 많은 분들의 인지도가 높아져 가지고서 많이 오시고 또 지역민들의 한껏 지금 어깨가 으쓱해질 정도로 아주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앞으로도 이 명품 옥수수 축제가 더 발전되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박수는
도농상생 한마당 장터 제4회 문막농협 옥수수 축제 및 농축산물 직거래 장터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인사를 우리 농촌! 네, 감사합니다.
이 축제를 통해서 도농이 함께 상생하는 그런 장터가 되기를 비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토론회를 하는 걸 뵀습니다. 문막에서 생산되는
조합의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또 조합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사를 정성을 들여 준비해 주신 농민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이 옥수수 축제와 또 농축산물 또 직거래 한마당 장터가 더욱더 성황.
옥수수 축제 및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정말 사회에 맞는 문막농협 옥수수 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잘 이렇게 발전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오세요, 놀러오세요. 옥수수는 문막농협 옥수수. 오세요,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오세요.
이 축제를 계속 확대 장려해서 농민들이 농사를 지면은 이런 장터를 통해서 많은 농산물이 팔릴 수 있고 많은 농가 소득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할 것이며, 도시 소비자들에게는 도시와 농촌의 직거래를 통해서 신선하고 맛있는 농산물을 많이 홍보하여서 전국에서 제일 가는 장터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트로피와 상금 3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상금 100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표창함. 3등 수상자에게는 조합장 표창과 수상자에게는 조합장 표창과 상품권 20만 원이, 2등 수상자에게는 조합장 표창과 상품권, 특별상 수상자에게는 조합장 표창과 농산물 상품권.
축하해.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때도 이상이 때없는 이런 줄 깎인 없어 후회하겠니 그런 힘조차도 이제 다시
촬영해. 일어설 수 있어.
대체
저희 학교도 홍보할 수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좋은 문화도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병원주 화이트 화이팅!
왜 그런지 난 몰라. 보면 좋아 네가 좋아.
옥수수 문막농협 옥수수.
내 마지막 자존심마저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다시 한번
대답했다.
저 멀리.
사랑한다 말을 마라.
슬픔은 말해
설레이던
한테의 장가가 말은 정말인가요?
네, 서로 하고 상품을 들고 앞으로 하고 옳지. 6번 정락희 해당하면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예. 텔레비전 뒤에서 쓰시고, 네, 셋, 둘, 하나, 전두. 풍덩을 시범적으로 여기서 날리면은 지금부터 동시에 여러분들도 풍덩을 날립니다. 이제 놓기만 하면 하늘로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옳지.
건강하게 여러분들이 모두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소원을 빌었습니다.